안녕하십니까. VC사업본부 서울 1센터 김기일 센터장입니다. 웅진의 좋은 문화와 또또사랑 정신이 가장 많이 공존하는 서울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센터는 남대문센터를 중심으로 상봉과 수유의 각각 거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대문센터는 VC사업본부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팀이 있고 싱크빅을 중심으로 기타 고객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점센터로 운영되는 상봉센터는 싱크빅 inbound 중심이고 수유센터는 코웨이 inbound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서울센터의 발자취를 웅진의 그룹 경영정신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먼저 고객사랑입니다.
고객사랑. 싱크빅은 친절하고 적극적인 안내로 한국능률협회에서 주관하는 KSQI 조사에서 총 16회, 연속 7회 우수 콜센터로 선정되었습니다. 변화사랑. 다양한 AI 도입으로 고객센터의 인프라를 갖춰 고객 만족과 업무 효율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직사랑. 항상 자랑스러운 우리 본부 식구들을 위해 신바람 나는 조직 문화를 운영, 해피바이러스, 영화데이, 공간 공유, 그리고 연말 송년회를 통해 숨가쁘게 달려온 1년을 돌아보고 더 나은 내년을 기약하며 웅진 식구의 자부심을 끌어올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전사랑. VC사업본부에서는 1인 1자격증 제도를 운영, CS 업무에서는 내가 전문가라는 생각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 틈틈이 자격증 시험 준비, 어느새 52명의 컨택센터 관리자 매니저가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사회사랑. 사랑은 뜨겁게 지구는 차갑게라는 환경 캠페인 슬로건처럼 본인이 사용하지 않는 물품을 기증, 센터 내 플리마켓을 운영하였고 모여진 수익금을 통해 소외계층의 따뜻한 연말이 될 수 있게 연탄을 구입해서 나눠드리는 봉사활동도 진행하였습니다. 일사랑.
네, 친절하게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답답했는데, 너무 속 시원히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쉽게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전화해본 상담사 중에서는 제일 차분하게, 제일 얘기를 잘해주셨던 것 같아요.
하나하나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친절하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아, 네, 이제 됐어요. 감사합니다.
서울센터 식구들은 일과 자신의 업무에 대한 애정과 주인의식을 가지고 최고의 성과 창출을 위한 열정을 발휘합니다.
저희 서울센터 식구들은 CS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웅진을 빛내고 있습니다. 항상 의욕이 넘칠 수 있게 센터장인 저도 현장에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또 또 사랑!